게장을 싫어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껍질이 딱딱해서 또는 장맛이 강해서 선호하지 않는다는 분들 계시던데요. 그런데 오늘 광주가 준비한 이곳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딱딱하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오랜 기간 터득해 개발해낸 쿰쿰한 간장 향이 아닌 맑고 상쾌한 개운한 짠맛으로 해물 본연의 맛이 더욱 감칠맛나는 놀라운 맛의 모듬 해물장이 있는 곳입니다. 모든 재료를 직접 찾고 매번 어떤 맛이 어울릴지 고민 고민하는 요리를 사랑하는 명인 사장님이 계시는 곳 함께 가보시죠.
아, 입맛이 뭐야 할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 더운 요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요리, 어떤 음식으로 입맛 붙들고 계시나요? 그냥 뭐 시원한 거, 대충 땀 안 흘리고 배 채울 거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제가 여러분의 도망간 입맛, 아니 뚝 떨어진 입맛을 한 번에 잡아줄 광주의 어마어마한 맛집 있다고 해서 이 뜨거운 햇살을 견디고 이곳까지 왔는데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시죠? 바로 가보시죠.
오늘 찾아온 이곳은 광주는 물론 대한민국 전역에서 그리고 세계의 이름을 알린 요리 솜씨로 유명해진 곳입니다. 주위 분들의 추천으로 처음 나갔던 경연대회에서 큰 상을 받은 뒤 이후 세계 각국의 요리대회에서 화려한 수상 경력을 쌓아왔는데요. 지금은 심사위원으로 활동할 만큼 요리 실력으로 인증받은 명인의 솜씨를 맛볼 수 있는 곳을 드디어 오늘 화면으로 만나봅니다.
와, 아니 상이 이 제가 태어나서 이런 진수성찬을 언제 받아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 너무 푸짐해요.
아, 그러신가요?
<laughs> 네.
아, 저희 광주에서 약선유로 건강 요리로 유명한데 처음 오셨나 보네요.
와. 아, 네. 어, 왜, 왜 몰랐을까요?
아, 지금이라도 오셨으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네. 아니, 우선 먹기 전에 이 눈길을 끄는 이 요리 이름이 너무 궁금해요.
아, 모둠 여섯 가지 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둠장입니다. 모둠 해물장입니다.
아, 네. 와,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이, 그, 이 게는 제주에서 앞바다에 나는 금게입니다. 깨다시 꽃게, 홍게라도 하고 금게라도 합니다. 근데 살밥이 굉장히 부드럽고 꽃게 다리도 굉장히 연하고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들 뭐 비롯해서 어르신분들도 어느 누구나 다 편하게 드실 수 있, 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게가 찰지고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 안도 저기 전복장은 하루입니다. 살아있는 것을 직접 가지고 와서 저희가 여기서 제이 차 장을 만들거든요. 그리고 소라 아시죠?
네.
뿔소라. 뿔소라 하면 엄청 비싸지 않습니까?
네.
아, 뿔소라를 제가 이거 여기까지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여야 되나 말아야 하는데 정말 육질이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소라 있고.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건 사실 저는 일반 꽃게?
음.
뭐 알아봤자 돌게는 아는데 이 금게는 잘 모르거든요.
예, 예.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제가 아, 제주도에 여행 갔다가 우리 그 아저씨하고 여행 갔다가 아, 제주도 가니까 밥상에 이 게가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평상시에 우리 그 육지에 있으신 분들은 게가 돌게를 많이 드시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돌게에 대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게를 먹고 이 치아가 좀 손상된 경험이 있었거든요.
아. <laughs> 네.
아, 근데 이 게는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식감이.
아, 진짜요?
그리고 담백하고 찰지고. 그래서 아, 내가 다음에 아, 요리를 재료를 쓸 때 이 게를 쓰면 어쩔까 하는 것이 이제 지금의 이게 모듬장에 이 게가 들어갔습니다.
네.
게가 한번 드셔보세요.
와, 아, 와.
일단은 입안의 육질이 틀려요.
네.
드셔보시면.
아니, 지금 게철도 아니잖아요, 사실.
네. 네네.
근데 이렇게 살이.
네네. 지금 게가 저 금게는 금어기입니다.
음.
어때요? 찰지죠? 보통 일반 게는 먹고 나면 입안이 좀 떡더럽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혀 그게 없어요.
음.
정말 맛있고, 아, 어때요?
음.
뒤끝이 비린내가 안 나요.
네.
네.
음.
정말이에요.
이게 확실히 씹을 때 게가 딱딱하지 않으니까 먹기 너무 편하고 살짝 눌렀는데도 살이 막 올라오는 게 이래서 사장님이 금게를 선택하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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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손님들이 미니 킹크랩이라 그래요.
아, 아, 오.
꽃게 다리에도 살이 너무 많거든요. 살이.
아, 그래요? 어, 이게 엄청 통통하네요?
아니, 이거 한번 뜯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와, 와. 왜 이렇게 통통해요?
한번, 예, 한번 드셔보세요. 안에.
음.
살밥이 많이. 미니 킹크랩 맛이시죠?
와, 어.
어, 어.
아, 이게, 아, 진짜 미니 킹크랩 맛이 나요.
미니, 예, 예, 손님들이, 아, 처음에는 이 게가 뭐지?
아, 와.
아, 게가 왜 이렇게 물르지? 그러는데 손님들이 드시고 나서, 아, 너무 맛있다고.
와. 음. 아, 계속 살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예, 손님들 내가 안 드시면 가서 말합니다. 아, 이거 왜 안 드시냐고. 이 안에가 살이 얼마나 많은데.
아.
다리까지 같이 해서 드십시오 그럽니다.
와. 네, 아니 이렇게 살도 통통하고 이 껍질도 부드러워서 먹기 너무 좋은데 그만큼 가격도 좀 비쌀 것 같기도 하고 또 네.
네. 가격은 착합니다.
아, 가격은 착해요?
네네.
그러면 또 이게 사실은 저는 이 금게를 처음 보거든요.
네네.
되게 귀한 게인데.
귀한 게인데 저희가 일 년에 한 이 톤씩 어, 직접 제주도에 있는 수산 그 배 하시는 분하고 계약제를 합니다.
네.
계약.
아, 직접요?
예, 수산 계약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 톤씩 아, 금어기 전에 물량을 대량을 해가지고 아주 저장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착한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이제 또, 와, 이 보리굴비.
네. 네네.
아니, 카메라 감독님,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 굴비가 굴비가 제가 흐, 흔히 알고 있는 그 보리굴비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뻐요?
저희가 친정이 해남입니다. 해남 진도에 울금 유명하신지 아시죠?
어. 어, 네.
예, 그래서 저희 집도 틀은 데가 건강한 밥상인데 어떻게 해서 이거를 한번 소비자들한테 건강한 그 굴비를 드릴까 하다가 아, 울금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어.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황금빛이 나고 굉장히.
네네네. 그리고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저, 정말 맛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정말 궁금한데 한번 이 보리굴비도 먹어볼게요.
비린내가 전혀 안 났습니다. 네네네. 예, 예. 예, 네네.
우와.
제가 조금만 좀, 자, 해.
네. 와, 너무 예뻐요. 우선 눈으로 한번 즐기고 입도 한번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입으로. 네네. 예. 네.
음,
드셔보시면 어때요?
음, 이게 제가 지금 밥이랑 먹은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근데 엄청 짜지도 않고, 근데 사실 저는 보리굴비를 잘못 먹으면 한 번씩 쿰쿰한 맛?
네네네. 네네네. 네. 쿰쿰한 냄새 납니다.
네, 그런 게 나더라고요.
예, 그걸 잡아주는 게 울금입니다.
음.
저희 집.
어머님의 정성스러운 손맛을 기억하려고 또 건강하고 올바른 식재료를 아이들에게 맛있게 먹이려고 부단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명인의 위치에 올라 여전히 꼼꼼한 정성과 열정으로 모든 맛을 준비하고 있는 이곳. 좋은 맛이 주는 기쁨, 건강한 맛이 주는 행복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오늘 맛의 고장 광주를 계획하시길 추천합니다.